올해 저희 방송에 여러분의 부평 구의원들이 출연하셨습니다. 올 한 해 다들 열심히 활동하셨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그 중에서도 남다른 재능을 선보이신 분을 모셨습니다. 노래하는 구의원 장정욱 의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올해 의정 활동은 이제 마무리하셨는데요. 초선 의원이셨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올 일 년을 짧게 정리한다면 어떻게 정리할 수 있을까요?
예. 벌써 작년이 그래서 연말 우리 오십육만 부평 구민들에게 또 따뜻한 한 해가 좀 되기를 바란다는 마음으로 말씀을 드린 지 벌써 일 년이 지나서 벌써 오늘도 또 이제 이천십육 년을 바로 이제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네.
지난 날을 돌이켜보자면 정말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있고 저런 일이 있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갔는지 저도 정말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좀 후회도 좀 많았었는데 앞으로 또 이십, 이천육 년에 좀 열심히 한다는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었습니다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제 지난번 행정사무감사 때 그 우리가 이제 구월 달인가 그때 이제 그 부평역 예, 크레인 사고가 그래서 아찔하게 좀 사고가 일어나서, 근데 그 사고 이후에도 수습이 뒷수습이 잘 이루어지지 않았던 게 이제 뭐 방음벽이 훼손이 된 상태로 아직도 방치가 돼 있는 그런 사고, 사건을 가지고 행정사무감사 때 수감기관인 뭐 안전재난관리관에다가 이렇게 지적을 했더니 바로 또 이제 철도청에서 복구가 됐다는 얘기를 듣고 나서 좀 뜻깊게 생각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크레인 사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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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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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어떤 좀 주민들의 불편사항을 해결하기 위해서 분주하게 올해 한 해를 뛰어다니셨는데, 의원님은 의정활동 외에도 남다른 재능으로 여러 분야에서 활동을 하고 계시죠.
네.
특별히 <laughs> 지난 여름에 이제 음반을 내셨잖아요.
예, 예. 네, 네, 네.
반응은 좀 어땠나요?
어, 그러니까 이제 특별히 뭐 금전적인 뭐 반향이라든지 뭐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저도 뭐 추계를 좀 내기가 좀 쉽지가 않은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 네네.
하지만 뭐 여러 분들이 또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우리 뭐 홍미영 구청장님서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좀 뜨겁게 또 생각을 해주시는 부분들이 있어서 다음번에는 또 내년에는 글쎄요 좀 좋은 또 색다른 장르로 또 한번 다시 찾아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음. 네. 자, 이렇게 음반을 내시는 이유가 단순히 얼굴 알리기 위해서만은 아니라고 들었어요.
예.
특별한 목적이 있다고요.
예, 지난번에도 제가 인터뷰를 했던 게 기억이 나지만 투명한 정치자금 조성을 하기 위해서 젊은 청년 의원이 좀 정치 혁신을 좀 불어올까, 올 수 있는 게 좀 어떤 게 있을까 좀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가장 생각한 것이 이제 좀 그 저작물 관리를 잘 투명히 하기 해서 좀 다른 뭐 검은 돈의 자금이라든지 그런 거랑은 전혀 상관이 없이 한번 능력껏 이제 잘 한번 저작물을 관리를 잘해서 거기서 나오는 수익으로 정치 자금과 뭐 선거 자금을 좀 투명하게 좀 조성이 할 수 있는 방향에 어떨까 하는 모델로 제가 이번에 만들었었기 때문에 좀 그러한 의도가 있었습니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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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 다사다난했던 한 해가 이렇게 저물어 가고 있는데요. 제가 앞서 의원님을 노래하는 구의원이라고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예.
오늘 특별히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노래 선물을 준비해 오셨다고요?
아, 예. 그래도 이렇게 우리 또 그 아나운서님께서 또 이렇게 소개를 시켜주셨던 것처럼 그래도 명색이 또 이렇게 노래하는 구의원이다 보니까 그래도 이천십오 년을 또 이렇게 그 생활하시느라 많이 고생을 하셨다는 우리 또 부평 구민들에게 또 한번 비록 부족한 실력이지만 한번 들려드리고 싶어서 한번 이렇게 좀 악기를 갖고 나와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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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한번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음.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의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그대의 아픔 깊이 묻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떠난 이에게 노래하세요. 후회 없이 사랑했노라 말해요. 그대는 너무 힘든 일이 많았죠.
네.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장정욱 부평구의원이 부르는 걱정 말아요 그대를 듣고 계십니다.
새로움을 잃어버렸죠.
참 올해 저희 방송에 많은 분들이 출연하셨는데 이렇게 노래하시는 분은 처음이네요.
그대의 탓으로 털어버리고.
더 듣고 싶지만 시간 관계상 여기서 이만 줄이겠습니다.